2019 2학기 기말고사 세종고 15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자석이 솔레노이드의 중심축에 놓인 마찰이 없는 수평 레일을 따라 운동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점 PQ는 레일 위에 있다. 자, 그림 좀 봅시다. 자, N극이 다가가고 있죠. 그러면 자기장이 점점 세지는 거니까 자기장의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전류가 흘러야 되니까 코일에서 이 왼쪽 편이 N극이 되겠죠. 그래서 좀 밀어내는 느낌? 그죠? 그래야지 자기장이 좀 줄겠죠. 될까? 괜찮아? 그러면 이쪽이 N이면 이쪽이 S 이렇게 되겠다. 그지? 됐죠? 이렇게 쌤말 이해할 수 있을까? 이렇게, 그죠? 그러면 당연히 엄지손가락이 전류 방향이니까 앞에서 뒤로 넘어가는 이런 방향, 이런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겠죠. 됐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기 앞으로 넘어가려면 요게 요렇게, 그죠? 여기서 보면 똑같이 요렇게 넘어와서 요렇게 올라가겠다. 그죠? 요렇게 가겠네. 그죠? 요렇게 됐죠? 이렇게 어떤 느낌인지 알까요? 됐죠? 괜찮을까? 그럼 거꾸로 이제 이쪽으로 해석해 볼게요. 자, 이쪽은요. S가 멀어지고 있네. 그죠? S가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지? 자기장이 약해지니까 땡겨야지, 땡겨. 땡기려면 이쪽이 이제 N, 그죠? 인력 작용해야죠. 그죠? S 이렇게 돼서 전류 방향도 반대로 되겠죠. 반대로. 이렇게 반대로. 쌤말 될까? 됐죠? 그럼 위에 표시하면 여기도 반대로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으로. 그죠? B 저항 A 이렇게 가야겠네. 그죠? 화살표 이렇다는 얘기, 화살표. 그죠? 화살표. 되겠죠? 해결됐죠? 그럼 볼게요. 자, 문제 봅시다. 자, 기역번에 자석이 P를 지날 때 솔레노이드 내부에서 유도 전류한 자기장의 방향은 PQ 방향이라고 볼게요. 솔레노이드 내부에서 유도 전류한 자기장의 방향. 자, 내부를 물어봤죠? 그럼 여기 NS니까 N이 나가는 쪽이니까, 자, 요런 식으로 되겠다. 그죠? 나가 이렇게 돌아 들어오겠죠. 그죠? 이렇게. 될까? 그러면 내부 방향 어떻게 되니? Q에서 P 쪽인 거죠? Q에서 P 쪽. 이렇게 가야 되니까. 그죠? 틀린 거지. 될까? 기억 틀렸네요. 자, 이번에 자석이 Q를 지날 때, 여기야, 여기. 그다음에 RS 쓴 거 있죠? RS 쓴 거. 이겁니다. 유도전류의 방향은 어느 쪽으로 간다고? 여기서 이제 위에 표시한 거 있죠? B 저항 A로 가겠네. B 저항 A. 그죠? 틀렸지, 이것도. 거꾸로 나왔어. B 저항 A입니다. 괜찮아? 자, 마무리. 디귿번에 자석이 레일을 따라 운동하는 속력이 증가하면, 자, 속력이 증가한다는 거는요, 그만큼 자기장의 변화가 더 크겠죠? 더 크겠지, 그지? 될까? 자기 선속이 더 많이 변하겠지, 그지? 따라서 별 세기는 당연히 세져야 맞겠죠. 됐죠? 자, 따라서 2019 2학기 기말고사 세종고 15번 문제의 정답은 디귿만 맞습니다.